첫 번째, 이 동물들 중에서 너구리는 누구일까요?
일 번. 정답은 이 동물이 너구리입니다.
두 번째, 너구리는 꼬리에 줄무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번. 정답은 너구리는 꼬리에 무늬가 없어요. B. 여러분들 정답 맞추셨나요?
안녕 친구들! 오늘도 신나는 자연 이야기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친구는 조금 이름이 생소할 거예요. 물총새, 물총새 들어본 적 있나요?
처음 들어봐요. 물총을 쏘는 새인가요?
이름이 재밌죠? 오늘 함께 알아보면서 물총새의 매력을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그럼 우리 또 불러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생물이 궁금해서 저를 불러주셨나요?
오늘은 물총새가 너무 궁금해요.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물총새의 매력을 살펴볼까요?
우와, 저 새는 저처럼 파란색이 너무 예뻐요.
어? 배는 오렌지색 아닌가요? 헉, 너무나 화려하고 이쁜데요?
맞아요. 물총새는 아름다운 깃털색이 특징인 생물이랍니다. 몸은 주로 파란색과 초록색, 배는 오렌지색이죠. 이런 색깔 덕분에 물총새는 날아다니는 보석처럼 보이죠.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죠. 물총새는 부리가 길고 뾰족합니다. 몸에 비해 머리가 크고 이마에서 뒷머리까지 검은색 반점이 있어요. 암컷과 수컷의 생김새는 무척 비슷해요.
이름을 보았을 때 물총새는 물가에 살 것 같은데 맞아요?
맞습니다. 물총새는 물 근처에 살고 연못이나 강가, 호수 옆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먹고 살기 때문에 물이 있는 곳을 좋아하죠. 물총새는 나무에 둥지를 짓지 않고 강가의 흙벽에 구멍을 파서 둥지를 만들어요.
벽에 구멍을 판다고요?
맞아요. 그 안에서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데 이 구멍은 깊이가 무척 깊기 때문에 물총새 가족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우와, 정말 대단한 새네요.
대신 물총새는 무척 빠르고 길고 뾰족한 날카로운 부리로 물고기를 잡아요. 이렇게 뾰족한 부리로 물속에 들어가 물고기를 낚아채죠.
그럼 물총새는 물속에 잠수하는 건가요?
맞아요. 몸의 깃털이 물에 스며들지 않도록 방수 역할을 해서 물에 잠수해도 젖지 않아요.
우와, 대단해요. 그래서 바로 날아갈 수 있는 거네요.
그런데 요즘 환경이 많이 오염되고 있다고 하는데 물총새들에게도 영향이 있나요?
맞아요. 요즘 물총새가 살아가는 강과 물가가 오염되고 삶의 터전을 잃고 있어요. 강이 오염되면 물총새는 물론 물총새의 먹이가 되는 물고기들도 죽거나 더 이상 이 강에서 살아갈 수 없겠죠? 그렇게 되면 물총새도 사냥감이 줄어들어 점차 개체수가 줄어들고 어쩌면 영영 우리 곁을 떠날지도 몰라요.
힝, 너무 슬퍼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환경을 깨끗하게 해야겠어요.
물총새가 물가의 다양한 생물과 상호작용을 하는 만큼 우리 모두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퀴즈 시간이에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하세요.
첫 번째, 물총새는 어디에 살까요? 두 번째, 물총새는 어떻게 물고기를 사냥할까요? 친구들, 정답을 댓글로 달고 다음 화에서 확인해봐요. 오늘은 이렇게 멋진 야생동물 물총새에 대해 알아봤어요. 어땠어요, 물총새?
너무 재밌었어요. 물총새는 물가의 보석 같았어요.
맞아요. 물총새는 정말 물가의 보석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또 만나요. 안녕!